이건가? 기아의 셀토스를 빌렸습니다. 열렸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버드모입니다. 와, 한국의 여름이 시작이 됐어요. 정말 덥고 습한 칠월이고요. 제가 또 장기 여행을 계획을 하고 있는데 곧 출국을 앞두고 오늘은 동해안에 있는 삼척으로 갑니다. 정말 오랜만에 운전대를 잡았어요. 이제 운전할 일이 별로 없었는데 어, 차를 오랜만에 렌트를 했고, 이 가격은 일 박 이 일 정도 빌려서 십만 원 정도밖에 안 하더라고요. 어, 쏘카로, 심지어 금요일 토요일인데 일 박 이 일에 한 십만 원 정도 되는 금액에 에스유브이 차량 이제 셀토스를 빌렸고요. 여기는 김천, 저희 부모님 댁 김천이고, 김천에서 삼척까지는 약 세 시간 정도 운전을 해야 합니다. 삼척에 왜 가느냐, 또 이제 해변으로 가서 수영을 하느냐는 아니고요. 제가 시간이 되면은 좀 뵙고 싶었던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지금 삼척에서 걷고 계시거든요. 세계를 걷고 있는 남자 여행유튜버 차박차박님이랑 어, 함께 걷고 있는 여행유튜버 나강님을 뵈러 갈 거예요. 네, 그분들을 만나러 좀 가보실까요?
목적지를 말씀하세요.
임척항.
검색된 결과가 없습니다.
아, 오랜만에 운전하는데요. 예전에 한국에 있을 때 현대자동차랑 협업을 한번 했어요. 그 현대자동차에서 삼 개월 정도 차를 빌려준 적이 있는데, 제가 광고를 하는 영상을 좀 찍었었는데 그때 운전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때 전국 방방 곳곳을 좀 운전하면서 돌아다니고, 그때 이제 운전 실력이 좀 많이 늘었고, 오늘이 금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람이 없습니다. 여행 유튜버 차박차박님이 지금 해파랑길 걷고 있거든요. 네, 제가 알기로 부산에서 출발을 해서 해파랑길을 쭉 올라와서 오늘 드디어 강원도 쪽을 지나간다고 알고 있는데, 제가 서울에서 차박차박님 한번 만났어요. 근데 그때 저희가 같이 걷자 한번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아, 제가 동해안을 또 좋아해가지고 예전에 영덕에 있을 때 해파랑길을 좀 걸었었어요. 이번에 차박차박님이 해파랑길을 걸으신다고 해서 하루 정도 합류를 하기로 했고요. 운전 좀 오랜만이기도 하고, 하, 이게 한 시간 반 넘어가면서부터 좀 지루해지기 시작했어. 드디어 칠 번 국도에 진입을 했어요. 칠 번 국도는 동해안을 따라 달리는 국도고, 예전에 로드 트립 할 때 칠 번 국도를 따라가지고 쭉 달리면서 차박을 했었는데 이 도로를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 날씨가 점점 개고 있어요. 저 멀리 파란 하늘이 보이거든요. 항구 모텔이라는 곳에 오늘 하루 자기로 했거든요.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아, 다 왔다. 여기는 임원항에 있는 임원 항구 호텔이라는 곳이고요. 오늘 여기서 하룻밤 자고 내일 아침에 해파랑길을 걸 거예요. 그래서 아, 너무 너무 힘들어. 오늘 길을 다 걷고 도착했다고 하는 것 같거든요.
어, 어디야?
오빠, 저 도착했어요.
어, 도착했어?
네.
저 내려갈게.
일 층에서 만나요, 그러면?
어, 어.
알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생했다. 야, 얼마나 걸렸어?
반갑습니다. 아유, 제가 뭘 고생했어요. 오빠 고생했죠.
아이, 뭐 내일 고생할 건데 뭐.
<laughs> 네.
세 시간? 어, 어, 뭐 얼마 안 걸렸네 생각보다.
아, 그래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laughs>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네, 첫 만남이에요.
어, 첫 만남. 네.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laughs> 아유, 어색, 첫 만남의 어색함. 아. 어? 와, 씨, 뭐야? 오. 어, 분명히 매트리스가 좋다고 했는데 매트리스가 없는데? 바닥에서 자는 그거네요? 내 차 저기, 저기 있다. 아, 여관 너무 오랜만인데? 국토종주 때 여관에서 좀 자고, 음, 뭐 화장실도 깔끔하고, 뭐. 아, 물 있다. 와, 씨, 꽃을 든 남자.
진입합시다.
아, 또 동해에 왔으니까 회를 먹어줘야죠. 어, 사람, 뭐, 사, 사람 많네?
매월 둘째 며칠 사이. 오늘
오.
어.
금요일
초대도 되고.
먹고 가려고요.
네?
잘해줄게. 성격 있고 건세 있고.
진짜 잘해주십니까?
어. 당연히 잘해주지. 왜 그냐면 소자가 육만 원, 보통 세 분이면 중짜 팔만 원.
네.
다 똑같은 거 아닙니까?
아, 틀리지.
그러면 잘해주면 뭔 잘해준단 말입니까?
내가 잘해주면
예.
아주 가슴
그래, 알았어. 내가 잘해줄게.
칭찬해 주셨어요.
잘해줄게.
<laughs>
도다리, 복어.
얘 뭐예요? 아, 얘가 복어예요?
어, 아.
어, 나는 왜 이렇게 잘 알아요?
부산 사람이니까.
어,
<laughs> 역시 부산 사람.
어,
일단 아마 들어가서 정하겠습니다.
아니, 알았어.
뭐 상의를 해야 되니까.
예.
그래, 알았게.
나 사투리가 더 많이 좀 세네요.
아무래도 좀 그런 거 있을 거예요.
오늘은 그냥 시원하게 먹으면 돼.
좋아요. 어, 그러면 거절하지 않고.
그래, 그래, 그래. 어, 거절하지 말고 뭐, 뭐.
어. 뭐예요? 이거 그거예요? 립, 립밤용이에요?
립밤.
우와.
아, 그런 게 있어?
어, 좋은데?
지금 카메라가 한번 보여줘.
카메라를
아, 뭐가 많네요. <laughs> 또 뭐, 뭐예요?
입국하자마자 왔어.
한 발 남았거든요.
아, 한 발 남았어.
자스민 오일을 자기 전에.
아, 그래? 어우, 냄새 좋은데? 음.
아니, 왜냐면은 영상에서 맨날 운동 막, 아, 막 이러면서 운동하고 있고 하는데 갑자기 여기서 립밤 바르고 막
아, 그치, 그치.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코 넣고 눈하고.
생각보다 좀 세심한 남자라서.
어,
네.
어, 세심해, 세심해.
아, 그니까.
어. 맥주 한 잔
아, 좋아요.
아, 좋죠.
던질까요?
아,
네.
내 채널의 여성 게스트가 어, 아니, 일 년 만에 나오는 거야.
몇, 몇 없잖아요. 두 번 전이야? 아, 그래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신나게 던지겠습니다.
짠!
야, 던져, 던져.
근데 왜 장마철에 보세요?
이게 이게 또 묘미지.
일부러 일부러 더 힘들게.
<laughs> 어, 어.
어, 여기서 일하시는 분인 줄 알았어요. 어,
계산은 계산은
<laughs>
이분도 저기 있는지 어떻게 알았지?
현금. 아니 뭐 다 저기 있지.
<laughs> 아, 부산 사람 다르네.
어.
어디 사람이에요?
나는 강원도 원주.
강원도 원주?
월, 원래 어디지?
저 서울, 서울 사람.
아, 아, 아.
서울 넓잖아요.
네, 서울 아닌 것 같지만 서울이에요.
어, 어. 아유, 고생 좋다, 좋다.
아유, 대단.
빨리 마시네.
나는 내일 안 걸어.
아!
진짜 많이 담아주셨는데?
이, 이게 지금 대, 대짜죠?
사장님, 요 회 설명 한번 해주이소.
진짜 많다.
살이 바닥살, 덩어리살,
어.
음.
그리고 노란 참가재미, 성대, 빨간 고기 성대. 요거는
와우.
광어 우럭 이런 거 말고 좋은 걸로 주셨네.
그건 맨날
야.
그러니까
먹는 거고.
어, 능청스러워.
<laughs>
<laughs> 아, 경상도 사람.
혐오스럽지 않죠?
<laughs> 네, 능, 아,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나 시.
셋인데 한 명이라도 이런 걸 잘해야.
어, 맞아.
<laughs> 그죠?
근데 뭐냐면은 한 번 봤지만은 딱 스타일 느낌이 이런 거 말 못할 스타일.
네. 아, 이런 말 못해요.
난 나도 절대 못해.
쭈뼛쭈뼛, 쭈뼛쭈뼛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치, 그치.
예.
나도 절대 못하거든.
둘이 왔으면 여기서 계속 쭈뼛쭈뼛 하면서 덤탱이 엄청 씌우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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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조금만.
뭐, 아, 요거 무바라니까. 이런 조그만한 걸로 하면 뭐 인생이 뭐 되겠습니까?
아니, 기다려봐.
이거 아니라고. 요거 요거라고.
이거 아니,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좀 듬뿍 찍어줘. 진짜 새먹이처럼 쪼매쪼매요나 하는 게.
세, 세모이.
아.
왜 회 먹는데 우리 혼나야 돼?
괜찮죠.
아, 눈빛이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한 손 받자니까.
예, 예, 뭐, 뭐라고? 한 사람 맞자고?
한 손으로 받자.
한 사람 맞자고?
친구 하자.
어,
어. <laughs> 아, 나 혼나, 혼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나, 나 왜 우리가 자주 못 만나잖아요. 어, 만났을 때 빨리 친해지고 싶어.
어. 너도 여행한 지 한 팔 년, 팔 년 됐나?
아니야, 와, 육 년인데 중간에 코로나 빼면 한 사 년? 어.
근데 뭐 나는 코로나도 좀 쳐야 된다고 생각해. 그치, 그치.
그래도 그때도 뭔가 이제 여행을 하려고 좀 한국에서 이것저것 했고.
어. 코로나 그러면은 됐을 때 마지막에 어디 있었어?
저 브라질에 있다가. 예.
브라질에 있었어?
네.
나 페루.
아, 오빠 전, 전세기 타고 왔어요, 혹시?
삼월, 삼월. 어, 전세기 타고 왔어. 전세기 전에 왔구나.
네, 전에 왔죠.
어 진짜 완전 예전부터 여행가였네요.
그때 안
저는 그 여행자들의 숙소를 책임지고 있었죠.
게스트하우스였어요?
응.
어, 부산에서.
오, 진짜?
야식꾸리한 파티는 안 하고 컨셉을 잡았지.
아, 어.
캔들링 파티 노래가 파티 끝나기 전까지 나이 공개하기. 코로나가 터져서 유튜브를 하게 됐죠.
와, 그 타격, 타격이 좀 컸겠네요.
즉
좋은 아침입니다. 저희는 어제 너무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 그래서 원래 여덟 시부터 걷기로 했는데 아홉 시로 변경이 돼서 숙취 해소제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외숙강.
이제 숙취 해소제에다가 아이스 아메리카노에서 해장을 하고 제대로 걸어볼게요. 저들은 어제 소주를 마셨고 저는 어제 맥주로만 마셔가지고 저보다 저분들이 숙취가 심할 거란 말이죠. 숙취 해소제를 하나씩 드리고.
<laughs> 누구, 누구세요? <laughs> 다 기억나요?
다 나는데 마지막 조금 안 나.
아, 그래요? 아, 오빠는 멀쩡한 것 같은데요?
아주 그냥. 어? 아, 또 오늘 날씨가 왜 이렇게 좋은 거야 또.
아, 그러니까 일찍 일찍 출발했어야 됐어. 그죠?
아, 오늘 고생하게 생겼어.
큰일 났어요. 오늘 엄청 엄청 탈 것 같아요 오늘. 아, 어. <laughs> 상당히 부담스럽네. <laughs> 자꾸 뒷걸음질 치게 만드네요.
넌 거리, 넌 참 거리두기를 잘하는 것 같아.
<laughs> 아, 사회적 거리두기 해야죠.
코로나형 인간이야.
이 미터, 이 미터. 갑시다.
어.
안녕.
저 뭐야, 편의점에서 잠시 뭐 살짝 먹고 가자.
네. 먹고, 어, 아, 갔다 아침.
어, 어.
저는 삼각김밥, 소고기 고추장 간다. 음.
오징어.
가봅시다.
오케이.
응. 이것만 들어. 여기, 여기 밖에 있나?
야, 벌써부터 뜨겁다.
벌써 해가 중천에 있어요. 큰일 났어요. 잘못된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야, 아니야. 사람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어. 십칠 차 같아.
아, 그래요? 해파랑길 십칠 일차를 걷고 있는 차박차박씨 함께하게 돼서 영광이에요.
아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시골이라서 어, 오기가 좀 힘들었을 거예요.
네. 근데 더 좋아요. 시골길이.
아, 그치.
또 도시에 있다가 이렇게 한 번씩 시골에 와주면은.
어, 이렇게 한적한 곳에 와서 딱 걸어.
맞아요.
우리 낭만을 하는 버드모이.
어, 낭만 어제 많았잖아요. 그죠? <laughs>
어제 낭만 아주 그냥 어허, 어우, 다들 위험한 낭만파들이었어.
낭만 찾다가 이제 끝날 뻔했어요. 그러니까 가봅시다.
어.
그럼 여기가 십칠 코스예요?
이십구 코스 중간이야.
아, 이십구 코스?
이십구 코스의 중간.
아, 아, 매일매일 한 코스씩 걷는 게 아니구나.
그렇지, 그렇지.
저는 해파랑길 이십구 코스를 걷고 있고요.
응.
한국의 여름이다. 푸르르다.
아,
아, 여, 원래 여행을 좀 했잖아요.
어,
어, 얼마나 했죠? 한 팔 년?
팔 년.
팔 년.
어,
근데 여행을 하면서 뭐 걷기도 했겠지만 뭐 다양한 여행을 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렇지.
근데 어쩌다가 이제 걷는 거에 빠지게 됐나요?
어, 원래는 진짜 그 도시에 뭐 랜드마크 보고 이런 것도 처음엔 너무 좋았던 것 같아. 근데 어느 순간 그런 것들이 질리더라고. 걷고 자연을 보는 거는 질리지가 않더라고, 아무리 해도.
오.
이게 이제 나한테 적성도 맞고 내가 하고 싶은 여행이구나 해서 이거에 더 깊숙이 빠져든 거지.
오.
걷지 않으면은 볼 수 없는 아름다움이 많습니다, 여러분.
어휴. 이게 산이 엄청 많은데 고르는 기준이 있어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그냥 아, 오늘은 설산을 걷고 싶다 하면 설산을 찾는 거고. 뭐 인터뷰 하시는 거예요, 근데?
어, 네? 아, 네, 오늘 차박차박 인터뷰 콘텐츠입니다.
아,
아, 인터뷰 아니고 그냥 같이 걷는 김에 궁금했던 것들을 물어봤어요.
어, 아,
왜냐면 많이 걷잖아요. 막 사막도 걷고 설산도 걷고 침낭에서 자고 막 이러잖아요.
어, 어.
텐트 없이.
목적지를 정해놓고 하잖아.
네.
그거를 내가 해냈을 때 그 성취감.
아, 아. <laughs> 춤추는 것 같은데? <laughs>
벌레, 벌레.
어, 제대로 오르막길인데? 아, 바다, 바다 보러 왔는데 산이 계속 나오네.
얼마 안 남았어. 아,
산에 들어온 지 한 시간 만에 뭐, 뭔가 민가 같은 곳을 발견했어.
어, 벌레도 또 많이 없어진 것 같아.
울타리도 있고. 응. 어, 진짜네. 벌레가 사라졌네.
어,
저 한 시간 동안 벌레와의 사투가 있었거든요.
어, 너무,
어, 이런, 이 지금 딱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바람 불고, 벌레 없고, 시-, 어, 해 없고.
어, 좀 선선하다.
네, 이 양말 너무 귀여워요. 미니멀리스트로 가방 하나 들고.
그렇지.
에?
이거 하나면은 전 세계를 돌 수 있어.
네. 이렇게는 못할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옷 세 벌씩 있어.
<laughs> 세 벌이나 있어요?
어, 바지 세 개, 티 세 개.
오, 오.
어,
아, 저희 마을로 내려왔습니다. 이 조용한 시골 마을. 편의점이 없을 만한 동네인데 편의점이 있다, 다행히.
어, 하나 있더라고.
아, 시원한 물을 좀 하나 사고.
아, 진짜.
어.
아, 산에서 벌레들하고 너무 싸워서 그런지 지금 어, 진이 좀 빠졌어.
어. <laughs> 진이, 진이 좀 빠졌어. <laughs> 아, 시, 어.
자, 그리고 이제부터는 어, 산길 안 나오고 계속 이- 약간 이런 마을길 아니면은 바닷길 이어질 것 같아.
응. 바닷길, 마을길.
여기서 시작해서 요렇게 온 거야, 지금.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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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산을 우리가 이렇게 넘었구나.
요렇게. 어, 이제 바닷길.
아, 많이 왔다.
어, 은근히 많이 걸었어, 지금.
어, 그러네요.
어.
이렇게 좀 반 걸음, 아, 반 아닌데? 우리 어디까지 걷지?
우리 지도에 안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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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끝이야. 여기 아니었어요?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laughs> 아, 저기가 끝인 줄 알았네?
어, 어, 좀 더, 아, 이거 지도가 좀, 어, 어, 이거 좀 적게 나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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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어.
어, 우리 오늘 많이 걷는구나. <laughs> 좋다, 좋다, 좋다. 어?
어?
망했다.
뭐 하는 거야?
어, 망했다.
야야야. 이거 그냥 이렇게 뚫어야 되겠는데?
<coughs> 오, 좋은 생각.
갑자기 또 구름이 몰려온다?
비 올 것 같아.
설마. 산에서 만약에 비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coughs> 그러니까 <coughs> 집에 갔어.
자꾸 집에 가려고 그러지 마. 응.
아, 좋다.
아,
아, 너무 좋네. 아,
몇 시지? 열한 시 삼십칠 분.
진짜?
오늘 일정 소화할 수 있을라. <laughs> 근데 이제부터는 조금 쉬운 길이니까.
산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엥?
걸로, 거기로 가요?
여기 길이 좀 이상한데?
이 다리를 건너가야 되는 건가?
아, 저기 이층 있다.
아, 에, 그러면 이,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어.
엥? 근데 글로 올라가면은 저기서 막힐 것 같아요. 약간 정글 들어가는 느낌인데? 으악!
조금 이상한 길이 나왔습니다.
와!
<laughs>
이 벌레!
야, 이거 뭔가 잘못됐어.
어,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안 될 것 같아.
<laughs> 여기가 길은 맞는데. 저쪽에 표시 있으니까. 그냥 이 숲길을 따라서 저 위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어? 오케이.
<laughs> 조심 조심.
잠깐만, 이거 그냥 이렇게 하면 돼. 거미줄! <laughs> 이게 진짜 길이 맞나?
이게 맞나?
혹시 이거 몰래카메라인가요? <laughs> 어제 술 많이 먹이고 얼마나 잘 버티나 <laughs> 뭐 이런 여행 유튜버 테스트 뭐 이런 건가?
너의 정신력을 테스트하는 거야.
<laughs> 와, 드디어 바다가 나왔어.
음, 좋은데? 어.
<gasps> 너무 예뻐요.
야.
아, 너무 예쁘다. 여기 색깔 봐.
어, 여기서 봐야 돼, 여기서.
와.
오, 야. 오늘 입수?
아, 입수?
입수 가능?
아, 고민 좀 해볼게요.
어.
입수는 되는데 택시 아저씨한테 혼날 것 같아.
어. 아.
<laughs> 아, 바다 색이 너무 예쁘다. 이 흐린 날에도 이렇게 예쁘냐. 이렇게 갈림길 나오면은 그 해파랑길 이거 찾는 재미가 있는데. 아닌데?
여기, 여기.
아, 이거구나. 아, 맞네. 저, 저것도 아니에요?
어, 여기도 있고.
그쵸? 아하.
찾는 재미를 알았구나.
아, 알죠, 알죠.
그러면은 다음에 해파랑길을 완주하는 걸로.
네. 네? <laughs> 어, 그때 오실 거예요?
어, 뭐 불러, 부르면은 오지, 가지.
<laughs> 진짜?
뭐 별일 없으면은 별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혹시 기대하지 말고.
이렇게 영영 한국에 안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왜 이렇게 기차길이고, 아, 맞네.
오, 오, 그러네. 어.
정, 이렇게 추돌 금지 막 이런 거 있고.
어.
아, 여기 시간표 있다. 오 회차까지 다니나 보다.
선수님, 이렇게 동상이 있습니다. 어우, 멋있게 해놨다. 자, 금메달.
<laughs>
여러분, 어, 감사합니다.
어. <laughs> 아니, 이렇게 무반주로 춘다고? 대단한데?
자, 선, 선수님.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아. 나 춤추게 하려고 그러자, 또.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아.
<laughs>
지금 다리가 너무 아픈데 약간 무의식 속에서 걷고 있어요. 이 길을 따라서 한 십 분만 더 가면은 식당이 나옵니다.
아, 드디어 드디어 식사를 할 수 있다.
드디어, 드디어 배고파 죽겠어요.
진짜 맛있게 먹어야지.
<laughs> 어, 저 한식 뷔페 보인다. 오, 오, 드디어.
드디어.
안녕.
얘들아.
배고파서 놀아줄 시간이 없어. <laughs> 미안하다. <laughs> 안녕. 아, 줄이 없네. 조심, 조심해야겠다. <laughs> 금메달 한식 뷔페 얼마나 맛있을까.
와, 딱 느낌이 맛집이야.
와, 와, 마지막에 그 목적지가 딱 보이고 걷는 게 제일 힘들어요.
못 간다고 생각도 하고 있어.
아, 그래요?
어.
뭐지? 와, 팔천 원에 이 정도면 진짜 잘 나온다. 응. 야, 응. 소면도 있고요. 야, 오이냉국까지 있어.
어, 밥 많이 떴는데?
아, 예, 많이 먹을 거예요. 너무 배고파. <laughs> 지금 식탐, 식탐 지금 최고치.
어, 왜, 왜 이렇게 많이 떴어?
마, 많이 먹을 거예요.
<laughs>
<laughs> 너무 배고파요, 진짜.
진짜 배고팠나 보다.
어, 다 먹을 수 있어. 아. 음.
아, 꿀맛이다.
음. 근데 원래 찐맛집은 한식 뷔페나 기사식당 이런 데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맛, 맛있게 먹고 가야죠. <laughs> 우리 왠지 이렇게 다시 들어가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아, 이렇게 쭉 가면은 길 나와.
네. 아, 나와요? 봤어? 덥다.
어.
어, 아직 안 꺼졌어. 약간 지금 물집이 잡혀있어.
어. 그래도 저기 해야겠다. 큰 걸로. 아우, 뒤에 까졌네. 아우, 너를 위해서 내가 이거 준비했어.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 언제 또 이렇게 다 준비를 하셨어요?
어. 아우, 세심한 남자잖아.
그러니까, 아, 감, 어, 감동인데요? <laughs>
아이고, 뒤꿈치가 까질 동안 열심히 걸었네.
그러니까.
이거 아팠을 텐데 이거 말도 못하고.
아직, 아직 터지기 직전이었어.
<laughs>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아, 조금만 쉬어. 일어나기 싫어하는.
뒤늦게 몰려오는 후회. 어제 술을 왜 이렇게 많이 마신 걸까?
어제 그거는 나강 때문이야.
어. 다 이거는 나강 보고 있나?
어.
이건 나강 때문이다.
<laughs>
아.
나강이 너무 신나가지고 진짜 폭주를 해가지고 우리까지도 휩쓸렸어.
맞아. 맞아. 오늘 해파랑길은 바닷길은 아니지만 이렇게 개천이랑 강을 따라서 걷는 길이 많이 나오네요. 차박차박씨 잘 걷는군요.
와, 이거 보기만 해도 시원하다. 이렇게 물이, 물이 이렇게 내려와서 흐르는 저곳에서 수영을 하고 싶네요. 도착하기 직전 마지막 마을 아니에요, 여기가? 가다가 정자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나올 만도 한데 안 나오네, 이상하게 오늘.
그니까 오늘 딱 하나밖에 못 봤잖아요.
그
어, 미안, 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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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laughs> 뒤에서 뭔가 딱 이런 소리 나는 거예요.
어,
깜짝 놀라가지고.
원래 따라오고 있었던.
어, 미안해. <laughs> 이야, 어, 이거 잘 해놨다, 이거. 와,
아이고,
팔 아파.
아이고,
아, 아,
죽고 싶었구나. 아이고,
와,
아, 좋다.
아, 너무 좋아. 솔이다, 솔.
어, 솔, 솔 떨어지면 아프겠다.
오, 진짜 보였다. <laughs> 가서 가져와야 되죠.
여기 좀만 걸어가면 이제 마을 나오는데 그 카페, 어, 도착하는데 카페 하나 있는 것 같아.
맞, 그 도착하는데? 저희 이제 도착지까지 삼십육 분 남았어요. 네, 삼십 분만 딱 더 걸으면은 집에 갈 수 있다.
지금 걸음걸이가 따로 놀아 뭔가.
어, 이, 맞아요. 약간 다리가 제 의지로 움직이지 않아요.
어, 가보자고.
가보자고. 다 왔어, 다 왔어.
까, 까,
<laughs>
까, 까, 까,
거리두기를 또 해야 되나?
까.
야, 아까 저 멀리 있었던 아파트 드디어 도착했다. 오늘 목적지인 근덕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 다리가 제 다리가 아닌 느낌인데 어떻게 해서 어떻게 잘 도착을 했네요. 시원한 음료수 마실 생각만 하면서 왔거든요. 도착이다. 네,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아,
이거를 위해서 왔다, 우리는.
그쵸. 진짜 이것만 생각하면서 왔어요.
그 이제 물도 거의 안 마시고 왔잖아 우리는.
맞네.
아, 얼마나 맛있을까.
와, 얼마나 맛있을까?
<laughs>
한번 애들 먹어보자.
어, 어떻게 했지?
와, 근데 자, 진짜 자몽 이렇게 주고 너무 좋다.
어,
그냥 이 자체로 너무 시원해 보여요, 지금.
그러니까. 어우, 달달해. 와,
오, 맛있어요.
와, 고생했다, 고생했어.
음.
아우, 그래도 잘 걸어.
아.
어, 악바리 악바리. 이제 너랑 이십육 킬로미터 일곱 시간 반 걸었어.
음.
생각보다 빠르게 걸은 것 같아. 한 아홉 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었는데.
음. 아, 안 되죠. 아홉 시간이면은 집에 못 가. <laughs> 집은 가야죠.
아, 그렇지, 그렇지. 고생했다, 나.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우.
네, 속도 맞춰서 잘 걸어주셔서 고생하셨습니다.
음. 이제 얼른 빨리 집에 가서 기절해.
네. 세 시간 운전해서 갈 생각이 막막해요.
세 시간 가야 돼?
네. <laughs> 남는 거라곤 땀띠와. 안녕하세요.
즐거웠다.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와, 결국에는 해가 지고 집에 도착을 하게 생겼어요. 이게 무슨 일이요. 음, 해파랑길을 걷고 와서 현재 발 상태입니다. 이렇게 엄지발가락과 여기도 멍이 들었고 여기도 막 까졌고요. 지금 뭐 여기도 멍 들었고 여기도 멍 들었고 여기도 물집 잡혔다가 나오고 있고, 보다시피 정말 발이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제가 해파랑길 걷고 밤 아홉 시쯤에 도착을 해서 집에 와서 막 부랴부랴 씻고 잠에 들었거든요. 그리고 며칠 뒤에 생각을 해보니까 마무리 멘트를 안 찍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켜게 됐고요. 지금 해파랑길 걸은 지 며칠 뒤입니다. 뭐 사실 조금 무리해서 뭐 전날에 술도 좀 마시고 어 그러긴 했지만 저도 그렇고 차박차박님도 그렇고 여행을 한번 나가면은 좀 장기로 여행하는 여행 유튜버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참 만나기가 쉽지 않았었는데 또 나강님까지 한국에 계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정말 만나보고 싶었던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또 이렇게 좋은 기회로 어, 해파랑길을 함께 걸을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또 제가 하반기에 좀 장기적으로 출국을 하려고 합니다. 어, 다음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어, 그럼 저는 다음 여행기로 찾아올게요. 안녕.
So come away with me, nobody has to know where we gonna go.